국민은행 아이티센터 앞에 나와 있는 아나운서 최윤입니다. 와, 오늘 정말 더우시죠? 오늘 서울의 기온이 삼십오 도까지 올라가는 등 폭염주의보가 이루어졌는데요. 제가 이 서 있는 곳은 정말 그냥 서 있기만 해도 땀이 이렇게 줄줄 날 정도로 정말 덥습니다. 이렇게 더운 여름날에는 가고 싶으신 곳 많이 생각날 텐데요. 수영장이나 계곡들 많이 찾으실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도심 속에서 은행 많이 찾게 됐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은행 가서 딱 앉아 있으면서 에어컨 바람 딱 쐬면은 휴가지가 따로 필요 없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은행 가기조차 너무 힘들고 덥다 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은행 어플리케이션으로 은행 업무를 보시기도 하는데요. 공인인증서만 등록하시면은 쉽고 편하게 누구나 이 은행 업무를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합니다. 오늘 저희 잡 기자단은요, 이 은행 업무를 편하게 볼 수 있게 해주는 이 은행 어플리케이션을 유지, 보수, 개발하는 국민은행 아이티센터에 나왔습니다. 지금 함께 만나러 가보시죠. 제 왼쪽에 보이는 건물이 바로 국민은행 아이티센터인데요. 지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우! 아, 제가 방금 이 아이티센터를 들어갔다 나왔는데요. 보안상의 이유로 이 내부 촬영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하지만 이 아이티센터 관련해서 저희가 이 설명을 해주실 정말 귀하신 분을, 어, 인터뷰할 사람으로 모셨습니다. 바로 피겨의 여제, 피겨의 여왕, 여러분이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legend of legend 김연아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김연아 선수 은퇴를 하셨는데도 여전히 이 아름다운 모습 유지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어, 몇 가지 좀 질문을 드릴 텐데요. 일단 이 앞에 나와 있는 케이비국민은행 아이티센터가 어떤 일을 하고 있나요? 아, 비밀이라고 하십니다. 네? 네? 뭐라고요? 아, 한국경제 잡콘서트에 오면 이런 모든 정보를 알려드린다고 합니다. 금융권뿐만 아니라 금융권에 종사하는 그 아이티 직종의 다양한 취업 정보들도 알 수 있으니까요. 팔월 이십오일 중앙대학교 아트센터에서 열리는 이 한국경제 잡콘서트 참여하시면 좋은 취업 정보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꼭 오셔서 취업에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잡콘서트 기자단 최윤이었습니다.